자, 다들 오케이 오케이, 됐어요 됐어요. Go go 고다고 go go. 다들 유하.
자, 여러분, 유하! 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어떤 영상으로 찾아왔냐면 바로 오늘 이 흑기사 보이시죠? 지금 화면에, 오른쪽 화면에 흑기사, 이거를 뽑으려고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네, 오늘 그래서 제가 배터리를, 8000 배터리를 충전을 해놨거든요. 바로 그러면 진행해볼까요? 네, 빠꾸 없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고고싱. 자, 바로 갑니다. 10개씩 뽑기. 동계이 지금 3개밖에 못 맞췄거든요. 일단
<laughs>
저는 확률을 높이기.
자, 5개.
님 잠시만요.
예, 왜요?
이거 카트 나갔다 들어와봐요.
왜요?
멋있다잉. 나갔다 들어오면은 빙고판 10개 무료로 주거든요?
뭔 소리예요?
진짜라니깐요?
예?
어?
A few moments later.
오케이, 한 줄 완성!
벌써요?
예.
A few moments later.
지금 중복만 나와요, 지금.
두 줄!
벌써요? 그런데 숫자가?
세 줄! 좋아요, 좋아요, 빙고 좋아요.
야, 벌써?
흑기사 11시 나와버렸죠.
자, 일단 중복은 피했어요. 일단은.
A few moments later.
아, 제발. 한 줄만, 일단 한 줄만.
아직도 한 줄도 못 하셨나요?
아, 진짜 에반데요?
A few moments later.
지금 한번 해볼게요. 제발. 아, 일단 느낌이 안 좋기 때문에 나갔다 들어와서 10개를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동희님,
네?
5줄이에요.
오씨, 개부럽네요.
네, 여러분 지금 5칸 남았고요. 좋아요, 좋아요. 35개 얻고서 다시 바로 고고싱.
야, 씨, 이게 말이 돼?
A few moments later.
동기 지금 흑기사에 124만원 쓸 예정이니까 다들 저희 방송을 오시면은
오, 나이스! 한 줄, 나이스! 한 줄, 나이스!
50개 한 줄이라고요 지금? 소름 돋네.
저도 소름 돋아요, 지금.
동희님!
나이스! 한 줄 더 빙고죠. 나이스. 자, 두 줄.
동희님!
네네.
네, 저 지금 6줄이에요.
벌써요?
예.
A few moments later.
저 흑기사 일단은 얻었거든요, 이거. 11짜리?
동희님! 동희님! 그 방송 중에 죄송한데 7줄이에요?
네네네. <laughs> 씨. 그죠. 예.
네, 저는 9줄.
벌써요?
2칸 남았어요.
미쳤네.
마지막 한 칸.
진짜요? 와, 미쳤다. 아, 나 진짜, 아, 제발 옆에 한 칸만 떠라. 나이스! 46!
동희님 수고하세요.
뭐야, 뽑았어요?
아니요.
아씨.
좀 이따 이렇게 놀린다고 이제 예견을 한 거예요. 아시겠어요?
<laughs> 알겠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동희님 수고하세요. 저는 리뷰 방송하러 가보겠습니다.
뭐야, 진짜 뽑았어요?
얍얍.
와, 존나 부럽네.
다들 소리질러 유하. 오늘 나온 흑기사 이제 다 빙고를 뽑아서 따란. 그래도 47개 남아있어요 아직까지. 그래가지고 이제 해놓고 먼저 외관은 이게 약간 그 몬스터랑 비슷하거든요, 부스터 이펙트가. 그리고 풀 장착을 하고서 오늘 볼 거예요. 페인트는, 오, 야 이거 뭐냐? 야 엄마 나 이거 살래. 엄마 나 이거 살래. 네, 손가락부터. 지금 동이 한 개 남은 것 같은데요. 한 개 남았네 이제. 겁나 좋아하네. 133, 136, 117. 근데 솔직히 이거 해도 소용이 없는 게 이게 가능하잖아. 135, 128. 감속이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닌 것 같은데. 흑기사가 역시 가속력이 진짜 빠르잖아요? 뭐야, 동이 뽑았어?
동이 뽑았어요? 아, 별론데? 저 진짜 스키드마크 이상한데? 뭐야, 동이 못 뽑았어? 그리고 약간 드립감이 밀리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뭐 이거는 내가 실력이 없는 거는 나도 인정을 하겠는데, 와, 빠르긴 진짜 빠르다. 그리고 일단 타면은 홍기보다 약간 더 몸집이 크다고 느껴져요. 착시현상인가? 아무튼 일단 커요. 와, 뭐야? 되게 안정적이다. 야, 이렇게 달렸는데 52초라고? 미친 거 아니야? 여기도 되게 널널하게 가져갔는데? 아, 감속 너무 많이 먹었다, 이거는. 아, 이거 또 씹혔네. 야, 진짜 근데 대충 달리는데 배태가 잘 나오긴 잘 나온다. 부지도 은근 길어요. 뭐야, 동이는 저 색깔 뽑았네? 미쳤네?
아, 지금 큰일 났습니다, 님들.
아, 이거 빨리 리뷰 끝내고서 이제 저의 계정은 민기님께 리뷰 방송을 바통 터치를 하고, 방송 켜주시죠, 민기님.
<laughs>
아, 안 켜주면 안 빌려주고. <laughs>
민기야, 내가 빌려줄게.
민기님 저쪽 10일짜리예요. <laughs>
근데 강화는 돼 있어?
아, 요즘 누가 기관차 낍니까?
아, 원래 기관지가 멋있는 법이에요. 요즘 누가 무시하는 깁니까? 안 그래요, 님들?
그럼 그 빙고 절대 뽑지 마요. 한 칸 남은 거.
아, 미안해. 아, 죄송해요. 와, 근데 스킬이 이쁘다. 와, 존나 간지나는데?
아, 왜 앞에 2, 3등 겁나 안 가네, 똥차들로.
아, 요즘 시대에 누가 흑기사가 없어. 우리 그 팀원들 중에.
와, 확실히 빠르긴 개빠르다. 미쳤다, 속도. 속도감이 확 달라졌는데?
아, 근데,
홍기 탈 때랑?
아, 근데 진짜 홍기랑은, 와, 차원이 다르다.
그리고 일단 차가 무겁다 보니까 톡톡이도 잘 안 끊겨요.
어, 맞아요.
와, 씨, 진짜 그냥 차가 미쳤다 이 말밖에 안 나와요.
감탄사밖에 안 나온다, 진짜. 나 지금 뭐, 빡센 주행을 하는 건 아닌데, 차가 진짜 좋다는 건 느껴져.